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월요일 우리가 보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 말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금요일까지 우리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갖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여러분이 특별히 보내시면서 우리 주님의 그 걸음걸음 속에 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마음을 깨닫는, 또 나에게 맡겨준 사명의 그 걸음걸음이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보실 말씀 마가복음 11장 12절에 14절이에요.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들어가신 후에 첫 번째 맞이하는 사건이 바로 이 무화과나무 사건이잖아요. 이 주님께서 여기 보시면 시장하셔서 멀리서 잎사귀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어제 유창란 집사님께서 집 근처, 집 앞에 있는 무화과나무 그 잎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건가요? 이렇게 그 핀 것을 사진 올려주셨는데, 예수님께서도 거기에 이제 잎사귀가 무성한 이제 무화과나무를 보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기록하냐면 그 나무에 혹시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혹시 기대하는 바가 있으신 거죠. 그런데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근데 거기 뭐라고 기록하냐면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사실 무화과는 8월에서 11월쯤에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데 지금 이 계절이 한 4월쯤이거든요. 그러면 아니 지금 계절에 없는 것은 분명한데, 근데 왜 주님께서는 그 상황을 모르시는 것인지, 모르셔서 그런 것인지, 때가 아닌데 왜 거기서 열매를 맺게 찾고 또 이제 우리가 보겠지만 저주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메말라 버리더거든요. 다음 날 제자들이 발견해서 보니까 주님, 어제 그 저주하신 그 무화과나무가 바짝 말랐습니다.
그럼 뭘 얘기하냐 말이야 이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힌트가 뭐냐, 여기서 이는이에요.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이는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요거는 뭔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기 독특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이는 이러면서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 단어를 복음서에서 이 복음서 저자들이 쓸 때는 특별하게 예수님께서 뭔가 성경 말씀을 인용하셔서 하실 때에 많은 경우 요 단어를 쓰셨습니다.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또 이는 뭐 이렇게 선지자를 통하여, 이는 이사야를 통하여 뭐 이렇게. 그러면 요게 뭘 의미하는지를 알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요 말씀을 하시거나 또 성경 구약 성경 인용하실 때는 여기 분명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구약 성경을 이렇게 보실 때 예언자들의 상징적인 행동들이 있잖아요. 이사야가 뭐 3년 동안 맨발하고 또 거의 벗은 몸으로 다녔잖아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셔서. 그럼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는 것을 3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상징적으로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상징적인 예언자의 행동이죠. 뭐 아모스도, 호세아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나. 에스겔도 그렇고 수염과 이 머리카락을 날카로운 칼로 자른 다음에 그것을 3등분해서 뭐 하나는 불로 태우고 하나는 칼로 치고 뭐 그렇게 일들 하잖아요. 그런 게 뭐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단 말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무화과 요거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억나게 하시면서 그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거예요. 예레미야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 무화과나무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8장 13절 여러분 이제 나중에 여러분 보시면 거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니라.
왜냐하면 그때 그 당시에 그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땠냐면 예레미야 16장 12절 이하를 보시면 너희가 너희 조상보다 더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쫓아낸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그들이 무화과나무처럼 입만 무성해. 겉으로 뭐 하나님 앞에 내가 잘한다 얘기는 하고 예식은 있고 제사는 있고 형식은 있어요. 그러나 뭐가 없어요? 열매, 즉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과 정의와 공의, 이것은 빼먹고요. 입만 무성한 예식만, 형식만, 그런 것을 보고 주님께서는 너희들이 너희 조상 때보다 더 악하다. 그러면서 입만 무성한 무화과나무, 너희들은 말라버리게 될 것이다. 그게 지금 어떤 현상이에요? 곧 바벨론의 포로 되기 전에, 그들이 멸망당하기 전에 현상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곧 이렇게 말라져 버리는 이러한 상태가 될 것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때도 어떻게 해요? 바로 곧 그 멸망의 때가 곧 다가왔잖아요. AD 70년에 완전히 예루살렘이 돌 하나에 돌 하나도 남지 않도록 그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는, 그래서 전 세계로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주님께서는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겉모습만 남아있는 전통과 형식만 남아있는 그들의 신앙을, 그들의 상태를 지금 지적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 말씀하신 대로 이 무화과 나무는 메말랐습니다. 완전히 말라버렸어요. 이것은 그때 열매 때를 착각하셔서 말씀하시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형식과 전통과 형식만 남아 있어서 그냥 그것만 자랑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과거 예언자들이 상징적인 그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상징적인 예언자의 상징적인 행동을 한 것처럼 주님께서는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처럼 형식도 있고 모습도 있고 남들이 볼 때는 그럴듯한데 진짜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그 신뢰의 열매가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주님의 영향력을 세상에 끼칠 수가 없어요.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교회만 다니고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게 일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 시대에 주님을 나타낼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쪼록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을 보내시면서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점검하고 혹시 있어야 될 것이 없는지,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지 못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점검하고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그저 또 한 해에 또 이맘때가 되면 하는 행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저 시간 한 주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되돌아보고 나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되돌아보는, 다시 확인하고 다시 부족한 것을 채우는 그러한 시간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처럼 겉만 번지르르한 그러한 신앙인이 아니라, 그러한 성도가 아니라 내 마음이 주님께 온전히 붙들림 당하는, 그렇게 주님께 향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